안녕하세요. 신작 그리고 명작 게임을 리뷰해드리는 니모선장입니다. 오늘은 블랙 프라이데이가 끝나고 다시 스팀 정규 세일을 들고 와봤는데요. 그럼 이번 세일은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바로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섀도우 택틱스입니다. 게임 내용과 다르게 독일 개발사에서 개발한 실시간 전술 게임으로 개성 넘치는 총 5가지의 캐릭터를 가지고 암살 및 잠입을 플레이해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 코만도스라는 게임을 혹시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까요? 혹시라도 그 게임을 기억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게임을 보시면 굉장히 반가우실 겁니다. 저도 이 게임이 스팀에서 할인을 한다고 하기에 무슨 게임인가 하고 보다가 플레이 화면을 보고 이거 완전 코만도스잖아 라고 외쳤던 것 같습니다. 에도 시대의 일본을 배경으로 한 코만도스 시리즈라고 보시면 딱 맞을 것 같고요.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코만도스와 유사합니다. 거기다 한국어 자막을 지원해주기에 우리 유저분들께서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색감이 기존 게임들과는 조금 다르게 일본풍의 화려한 색감들이 눈을 피로하게 만들어 줄 수 있으니 그 점 유의해 주시고요. 클리어할수록 난이도가 점점 가파르게 상승하다 보니 혈압약과 안약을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섀도우 택틱스는 다음 주 화요일 10일까지 10,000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으니 실시간 전술 게임을 좋아하시고 코만도스를 재밌게 하셨던 유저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게임 렘난트입니다. 다크사이더스 3의 개발사 건파이어 게임스가 개발한 하드코어 액션 RPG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일명 총크소울이라는 평을 내리기도 하는데요. 총을 쏘는 다크소울이라는 평 그대로 정말 굉장히 난이도가 쉽지는 않습니다. 혼자 하실 경우에 말이죠. 하지만 다크소울이나 세키로 이런 게임들을 상상하고 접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느 정도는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실망스러운 부분들을 살짝만 설명을 좀 도와드리자면요. 우선은 다른 소울류 게임과 달리 직업이 있습니다. 총 3가지의 직업이 있는데 왜 실망을 한다는 얘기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직업의 개성이 별로 없다고나 할까요? 일단 이 캐릭터들이 레벨업을 하면서 찍는 스킬들의 내용이 사실 뭐 그렇게 필요 없는 스킬들이랄까요? 일반적인 스킬의 내용과는 좀 다릅니다. 또한 이 게임의 여타 소울류 게임에 비해 난이도가 사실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게다가 맵이 매번 플레이하실 때마다 변경이 되다 보니까 혼자 하시게 되면은 한번 잡았던 보스를 잡으러 가다가 이상한 잡몹들을 만나고 이 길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이런 사실 이제 소소한 부분들이 조금 단점이라고 꼽을 수도 있겠지만 이 단점들을 제쳐두고 긍정적인 부분은 다른 소울류 게임과는 달리 친구들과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보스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총의 타격감이 생각보다 괜찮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총을 쏘는 맛이 또 있고요. 거기다가 앞서 말씀드렸던 난이도가 생각보다 낮은 그런 이제 양산형 소울류의 게임에 가깝다 보니 진입장벽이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장점이 되는 것 같고요. 만약에 플레이를 하신다면 친구분들과 꼭 같이 하시는 걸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세 번째 게임입니다. 이라투스 로드 오브 더 데드라는 게임으로 다키스트 던전을 해보신 유저분들이라면 보자마자 이거 완전 다키스트 던전 아니야? 라고 느끼실 건데요. 맞습니다. 다키스트 던전과 같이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킥스타터 캠페인을 통해 개발된 게임인데요. 워해머 시리즈의 개발자들과 디시플즈를 개발한 개발자들이 함께 힘을 모아 만든 게임으로 다키스트 던전처럼 유명세가 막 그렇게 큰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내용 자체만 본다면 상당한 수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정신병 걸린 다키스트 던전의 캐릭터들로 언데드를 힘들게 힘들게 정말 미치도록 힘들게 무찌르며 나아갔다면 이 게임에선 유저가 조종하는 캐릭터들이 언데드입니다. 게다가 이 게임의 모티브 자체가 강령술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죽인 적들의 신체 부위를 모아서 언데드 미니언을 만든다던가 시체나 뼈를 이용해 지하 은신처를 개발하고 업그레이드하면서 개선을 시킬 수가 있고요. 이런 소소하지만 다양한 요소들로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로그라이크 게임임을 단번에 아실 수 있습니다. 단점이 하나 있다면 한글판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번역이 정말 개똥 같은 번역이라 플레이하신다면 영문으로 어떻게 보면 플레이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우실 수 있습니다. 바로 네 번째 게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크루 2라는 게임으로 아실만한 분들은 또 아실 텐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이 더크루라는 게임은 레이싱 게임입니다. 레이싱 게임이라고 하면은 보통 자동차로 멋있게 질주하는 게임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게임은 자동차만 이용하는 게 아닙니다. 비행기, 제트보트, 개조 차량, 몬스터 트럭, 바이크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몰아보시면서 다양한 경기를 통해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이 게임은 레이싱 플러스 RPG가 가미된 요소가 또 있어서 레벨업 시스템이 있습니다. 유저들은 각종 레이스 대회와 PVP, 라이브 서밋, 스턴트 주행 이런 여러가지 레이스들로 가상의 SNS 계정의 팔로워를 조금씩 조금씩 얻어가며 이것이 플레이어의 경험치가 됩니다. 처음 시작은 루키부터 시작해서 popular, famous, star 이런 다양한 레벨들이 존재하고 마지막엔 아이콘이라는 계급이 되는데요. 이 아이콘이란 계급서부터가 이제 정말 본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아이콘이라는 등급 옆에 이제 숫자가 붙게 되면은 이것이 바로 레벨이 되는데요. 최대 9999까지 올릴 수가 있으며 레벨 1마다 스킬 포인트를 1씩 받아서 스킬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컨텐츠들로 현재 스팀 내에선 평가가 매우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초기 평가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요. 일단은 AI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처음 이 게임을 접했던 초기 유저들은 아니 게임을 하고 싶어도 컴퓨터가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 라는 혹평을 마구 내던지기도 했으며 여러가지 오브젝트와 모션 등이 처음 개발 단계에서 수정이 채 맞춰지지 않은 채 급하게 출시가 되어 많은 유저들의 원성을 샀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게임 내 다양한 컨텐츠를 계속해서 개발을 해주는 방향으로 유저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 돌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게임의 경우 가장 큰 메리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사실 제 리뷰라던가 스팀 내 평가 이것들만 보고 어떤 게임인지 사실 긴가민가 하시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무료로 지금 체험판을 다운받아서 플레이 해보실 수 있습니다. 즉 직접 플레이 해보고 판단하셔도 된다는 거죠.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레이싱 게임에 관심이 있던 분들은 한 번쯤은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스카이힐입니다. 사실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죠. 많은 유저분들, 많은 플레이어분들이 아실 게임이지만 그래도 생소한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설명을 정말 잠깐 간략하게 좀 드리자면 3차 세계대전이라는 설정과 함께 주인공은 스카이힐이라는 호텔 펜트하우스에서 머물고 있다 배고픔에 지쳐 탈출을 하려고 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화학 무기로 인해 돌연변이 괴물로 변한 상황이라 이 괴물들을 각 방마다 랜덤으로 생성되는 아이템들을 하나씩 얻고 조합해서 탈출을 해야 하는 거죠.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고 많은 유튜버분들이 플레이하셨던 게임이라 초보자분들도 영상을 보시면서 플레이하시면은 굉장히 부드럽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기도 레벨업 시스템이 있고 초회차 플레이 말고도 이후에도 계속해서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여러가지 엔딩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인지 사실 많은 유저층들을 초기에 품고 있었고요. 아직 해보지 않은 유저분들이 계신다면 현재 스팀에서 무려 90%라는 초대박 할인을 하고 있다 보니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총 5가지의 게임을 제가 소개를 좀 도와드렸는데요. 이번 할인엔 뭔가 B급 감성들이 넘쳐나는 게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을까요? 벌써 12월에 날씨가 많이 쌀쌀해진 요즘 메이저 게임들이 아니더라도 게이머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채워줄 수 있는 스팀의 할인으로 여태 몰랐던 게임들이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욱 좋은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니모선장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